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구 장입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 왕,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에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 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사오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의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마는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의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을 일컫는 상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 즈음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네 백성과 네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예순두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예순두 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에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마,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아, 다니엘은 남유다가 기울어 가던 비씨 육백오 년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마침내 십구 년 이후에, 그러니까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거의 동시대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갈 것을 예언했고, 그러니까 나라가 망할 것을 예언도 했고, 그러나 그것을 그치지 않고 칠십 년 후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포로들을 다시 본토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희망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느 누구도 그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지금 나라가 거의 망해가고 있고, 그런 상황 속에서 포로로 끌려가면 칠십 년 후에 다시 돌아온다, 이런 약속이 얼마나 희망적으로 들릴 수가 있겠습니까? 아마 일반 백성들이 생각할 때는 허무맹랑한 얘기처럼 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성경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구약, 신약, 하나님께서 먼저 주신 약속, 그리고 새롭게 주신 약속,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 전에 주셨던 약속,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새로 주신 약속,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에 안 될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셨던 말씀을 다니엘이 다시금 새롭게 깨닫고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지금 바벨론은 포로로 끌려가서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팔 장에 환상을 본 그 때를 기점으로 벨사살 왕 삼 년이라고 했으니까 오늘 여기 본문에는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았던 다리오가 이제 등극했던 그 시기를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한 십삼 년이 흐른 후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예레미야가 말한 그 책, 그 책을 통해서 칠십 년의 연수를 깨닫게 됐다. 그러니까 다니엘을 우리가 읽어보면 다니엘이 참 지혜로, 지혜가 있고 지식이 뛰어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의 환상과 계시를 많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환상과 계시에만 어, 빠진 듯한 그러한 사람으로 착각하기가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다니엘은 아주 균형 잡힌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기 자신이 봤던 환상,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명확하게 붙드는 것 맞지만, 그러나 자기에게만 주셨던 환상과 계시, 그것을 넘어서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약속하셨던 그 연수를 깨달았다. 책을 통해서 깨달았다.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하는 중에 계시를 주셨습니다. 내가 환상을 봤습니다 하고 자기의 경험만을 앞세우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잘못될 가능성이 많아져요. 하나님께서 물론 특별한 경우에 계시와 환상을 보여주시는 경우가 있지만, 그러나 생각보다 그렇게 흔하지가 않습니다. 자기가 많이 기도한다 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통 계시로 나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상당히 위험합니다. 가장 기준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를 다 주신 거예요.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을 뿐이지요. 계시 중에 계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복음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깊이 경험하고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하고 그렇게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치우치지 않고 건강한 신앙생활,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칠십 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하나님께서 칠십 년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고하셨어요. 그리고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다니엘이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셨던 말씀에 근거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기를 시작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가 아마도 이제 처음으로 포, 포로로 끌려갔던 육백오 년을 기준으로 육십팔 년이 지난, 그리고 육십구 년 즈음, 그 즈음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역사적 그 사건들을 다 구성해보면 그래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경각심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칠십 년이 다 차오고 있구나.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날은 반드시 옵니다. 올 것 같지 않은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날은 와요. 우리의 인생도 그렇잖아요. 우리 개인의 종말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아직 젊기 때문에 건강하기 때문에 영원히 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때로, 때로는 착각을 하기도 합니다. 막연하게, 그저 막연하게 언젠가 죽을 때가 있긴 있겠지라고 하지만, 그러나 그게 사실일까? 그게 정말일까? 그게 현실일까? 아직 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게 피부에 와닿지 않아요. 그러나 젊다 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날이 있다는 개인적 종말을 믿어야 합니다. 그걸 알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죠. 그리고 개인적 종말을 넘어서서 우주적 종말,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신다고 약속하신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내가 알든 모르든 믿든 안 믿든 반드시 하나님 때는 온다고 하는 것이죠. 당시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망했는데 칠십 년 후에 고국에 돌아온다고? 그게 어떻게 가능해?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지. 그것도 옆집에 있는 게 아니고 옆 동네에 간 것도 아니고 천 킬로미터가 넘, 넘는 그 머나먼 바벨론 지역 천이백, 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그곳에서 어떻게 돌아와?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장면이 이제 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다니엘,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가? 어, 자, 삼 절과 사 절. 삼 절과 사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아멘. 지금 다니엘은요, 때가 가까웠다는 걸 알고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금식하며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재를 뒤집어 쓰고 기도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재를 뒤집어 쓰고 기도한다고 하는 의미는 철저하게 회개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철저하게 회개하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크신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여기서 두렵다는 것은 너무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일컬어서 두렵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할 때 경외함도 마찬가지예요. 두려운 하나님, 무섭다는 의미보다는 너무나 크신 분이기 때문에 엎드려 경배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죠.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사람도 약속을 하면 그걸 지키기 위해서 애썼는데요, 하나님은 약속한 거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제 오 절부터는 구체적으로 회개 기도를 해요. 회개 기도의 내용을 이제 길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먼저는 다니엘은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께 죄악을 범했습니다 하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 말씀. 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아멘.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했습니다. 패역했습니다. 패역하다는 이 단어는요, 구부러져 있다라는 뜻, 구부러져 있다. 똑바로 돼야 되는데 이게 뭔가 구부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부러져 있으면 방향이 잘못되는 거죠. 마음도 구부러져 있고 생각도 구, 구부러져 있고 삶도 구부러져 있으니까 주님께로 가지 못하는 거예요. 엉뚱한 방향으로 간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육 절 이후에 보면 많은 내용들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일은 주님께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듣지 않았습니다. 듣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말씀하셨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육 절, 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십 절에도 보면 듣지 않았습니다. 십일 절에도 듣지 않았습니다. 십사 절에도 듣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무시했습니다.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은, 말씀을 무시했다는 것은 결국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무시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는 인생 잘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백성 잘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나라와 민족 잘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잘 되라고, 복된 삶을 살라고 말씀 주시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귀를 막고 듣지 않았다. 세상 소리에는 귀를 쫑긋 기울이는데, 사람들의 소리에는 귀 기울이는데, 가슴에 담아두는데 하나님의 말씀 다 흘려보내는 거죠. 그런데 이 다니엘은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합니다. 십팔 절 말씀, 우리 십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아멘. 내가 뭐 잘해서 내가 하나님 이렇게 했으니까 좀 들어주세요, 저 좀 봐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큰 긍휼, 우리는 주님 앞에 범죄한 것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큰 긍휼하심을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들어주옵소서. 그리고 십구 절에서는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주여 삼창하는 기도가 있잖아요. 주여 회개 기도할 때, 특별히 간절히 부르짖을 때 주여 주여 주여. 우리 믿음의 선배 목사님들이 바로 이 구절에서 주여 삼창을 따온 거예요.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셔서 위로의 말씀을 주셔요. 소망의 말씀을 주셔요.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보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 세상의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멀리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간섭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약속하신 메시아, 구원자를 보내실 것이다. 그렇게 또 다니엘을 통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 칠십일 회가 나오는데 일 회라는 칠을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칠십일 회면 사백구십 년을 말하는데 이 사백구십 년에 대한 해석이 분분합니다. 물론 그 중심은 예수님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때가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이 땅에 오셔서 죄를 사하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다. 그래서 이때는 예수님 오시기 전이지만 몇백 년 후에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받고 천국의 소망 가운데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 나라 민족의 죄악을 나의 죄악으로 여기며 검식하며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다 망해 간 것 같고 망한 것 같고 캄캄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정한 때가 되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 보내주셨던 것처럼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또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하실 예수님, 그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소망 가운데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음에 기억하며 영적으로 이 시대를 분별하게 하시고 내 생각과 경험에 따른 믿음 생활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 성경에 근거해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악을, 우리 민족의 죄악을 회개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소망하며 이 시대를 깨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근거해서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말씀을 더 사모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며 또 나라 민족의 죄악을 회개하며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며 믿음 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기도할 때 많은 어르신들과 또 환우들을 위해서, 그리고 다음 세대와 군 복무 중 우리 청년들, 그리고 팔월에 있는 우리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위해서, 심방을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 생활하는 아름다운 모습, 균형 잡힌 건강한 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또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철저하게 내 생각과 내 경험이 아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성경에 근거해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반드시 그 약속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 것을 아버지 우리가 믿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개인의 죄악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서 가슴치며 회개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를 깨우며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큰 긍휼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옵소서.